1라운드 미션 시작해보도록 하죠. 스탑 인터뷰.
각 팀의 리더들은 멤버들의 인터뷰를 잘 듣고 있다가 제한 시간이 됐겠다 싶을 때 스톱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제한 시간에 더 근접하게 해서 스톱을 외친 팀이 승리입니다.
네.
그 팀에게 선곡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배 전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예.
시작! 군대에서 캐스팅을 당했다고 합니다. Listen.
네.
오, 어떻게 어쩐 일이에요 이거?
<laughs> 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노래 부르는 영상을 이제 SNS에 올렸는데 그 영상을 이제 지금 대표님께서 보시고는 저를 캐스팅하러 네, 면접을.
예. 우연찮게?
우와.
뭐 어떤 거였었어요 그때?
네, 그때 이지영 빅마마 이지영 선배님의 A Song for You라는 노래가 있어서.
오, 살짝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밤도 부족한 나지만 그대를 노래하고 있죠. 네, 감사합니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본명은 뭐예요?
네, 본명은 이승태입니다.
승태.
네.
Listen은 누가 지어준 거예요 그러면?
Listen 제가 대학교 생활을 할 때 이제 입시곡으로 Listen이라는 노래 현대무용을 섞어서 입시 시험을 했는데 제가 이승태라는 본명에 사람들이 자꾸 리슨태 리슨태 이렇게 부르다가 짧게 Listen Listen 이렇게 부르는 게 내 별명이었어요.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야, 어쨌든 우리 리슨 씨, 오, 좋은데요.
네.
자, 그리고 영국 유학파 출신 영국 신사
재혁 씨.
네.
아, 영국은 신사의 나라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재혁 씨도 매너가 굉장히 좋나요?
아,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본인 입으로 얘기해 보세요.
아, 제 입으로요?
네, 본인 입으로.
아, 저는 저는 되게 선을 잘 지킨다고 생각합니다.
네, 뻔뻔하게 얘기해 보세요.
네, 그래서 네, 딱 지킬 거 지키고 편하게.
아, 선을 잘 지킨다?
네.
주위에서 봤을 때 어때요?
만들어지는 게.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말을 왜 우물쭈물하지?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신사예요?
예.
얼마나 갔다 왔어요?
저 8년 살았습니다.
와, 잘하겠다.
영어 잘하겠다.
원래 영국식 영어였는데 이제 한국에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 친구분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이게 발음이 되게 섞이다 보니까 저도 헷갈릴 때가 많이 오더라고요.
네.
우리 모르니까 한번 들어볼까요?
그렇지.
그런 것도 있어? 뭐 소개나 아니면 본인 소개나.
네, 짧게.
Hello, this is Jaehyuk from Legend, and it's a pleasure to finally meet all of you from Shukira. And currently we are promoting Neo, which is our new title song. So please love a lot and support us. Thank you.
영어 하니까 멋있다.
감사합니다.
와.
귀 빨개졌어 지금.
아니 근데 재혁 씨가 팀명 정할
응.
네.
때는 그 전설 안 된다고.
응.
네. 저 잠도 안 잤어요.
네. 반대했다고 했는데 왜 그랬어요?
전설이래요.
이름이.
네, 전설이래요. 그래서 다 이제 물어보면은 전설 어떠냐 이러면은 되게 다 비웃으시다가 다시 한 번 말하고 이제 다음에 그분들을 다시 뵐 때 아, 그거 전설
예.
전설 어떻게 됐어? 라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아, 이 이름은 해도 되는 거구나. 한 번 들어도 기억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네, 전설 하게 됐습니다.
야, 끼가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요.
우리 재혁 씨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멤버들을 제일 잘 챙기는 다정남 로이 씨.
네.
네.
자기 얘기인지 몰랐어요. 저 얘기인지 몰랐어요.
아니, 다정남이 아니구나. 멤버들이 봤을 때 인정하나요?
예. 빨리 빨리 인정해.
네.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로이 씨가 되게 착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 진짜 착해요.
진짜 착해요.
진짜로.
네.
뭔가 계획한 대로 움직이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네, 맞습니다.
정말로?
네, 저는 그래서 항상 시계 끼고 있었어요.
아.
네.
무대 올라갈 때도 시계 끼고 올라가더라고요. 내가 몇 분
본인 시계로. 예.
아니 근데 중국 분이신데 경상도 사투리를 그렇게 잘한대요.
예.
아, 뭐라 카노? 뭐라 카노? 어쩌라고? 어쩌라고?
예, 경상도 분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전라도요.
아, 여긴 전라도.
네.
저희 경상도 3명 있습니다.
아, 어디요?
진짜 부산에 대구 둘이 있습니다.
나 대구인데. 아이고, 오랜만이다. 아이고, 반갑다. 아이고, 이래 만난다. 아이고, 좋네.
자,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요.
네.
스탑 빨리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탑!
어?
아직이야.
잠깐만.
벌써?
아니에요.
아까 2분.
잠깐만요.
아니야. 나
자, 몇
지금은 5분 쓸 수 있는 건데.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아직 선택권 있나요?
자, 4분 30초입니다.
나 알았어.
자, 마이비 인터뷰 진행해 볼까요?
네. 네, 마이비. 그나마 진지해서 리더가 됐다는 주경 씨.
네.
아니, 회사에서는 제발 자제하라고 할 정도로 멤버들이 그렇게 시끄럽대요.
맞아요.
아, 통제가 돼요?
솔직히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아, 안 돼?
근데 저도 가끔 저도 이렇게 장난치다 보면은 저도 가끔 이렇게 좀 제가 자제를 해야 되는데 자제를 못하고 저도 같이 말려들 때가 많더라고요.
네네.
아, 누가 제일 심해요? 통제가 안 돼요.
저 왼쪽 두 분. 이게 둘이 장난기가 둘이 같이 있을 때 유독 많아져요.
아, 둘이 쌍둥이 같아 근데.
맞아, 닮았어, 약간.
기분이 나쁘다.
아니, 웃는 모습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눈웃음이.
너무 귀여워요.
그렇구나.
아니, 주경 씨가 제일 자신 있는 부위가 다리 근육이래요.
진짜요?
예.
아, 다리 라인이 아니라 근육이에요?
아, 제가 원래는 제 한국 무용을 12년 동안 전공을 해서 다리 근육이 콤플렉스였어요. 근데 그걸 제가 콤플렉스라고 주변 분들께 말씀을 드리니까 그게 또 매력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신 있게 제 매력이라고 생각을 네, 지금은 하고 있어요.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가수가 된 거예요? 한국 무용 하다가.
제가 12년 동안 전공을 하고 있었는데 또 이쪽 가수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또 저한테 잘 맞고 흥미가 있어서 와!
마이비로 탄생.
마이비로.
다음 또 멤버 만나볼까요?
네.
개그 욕심이 많다는 희주 씨.
네.
개인기 있나요?
네.
개인기 많아요?
제가 근데 개인기가 없어요.
네.
욕심은 되게 많은데 하나도 안 웃기다고 애들이 하지 말라고. 맨날.
진짜?
네, 그래가지고.
약간 언니가 하는 개그가 약간 오렌지를 얼마나 안 먹은지 오렌지 약간 이런 개그.
말장난을 좋아하는.
네, 맞아요. 이런 개그 좋아해요.
괜찮아, 해도 돼.
네.
저희가 있습니다. 저희가 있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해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아, 내일 하고
내일은 내일 해야지.
내 배꼽 어디 갔지?
아유, 정말 남자들이라. 아유, 참네. 아, 그러면은 다음 분 모셔볼까요?
네.
인사할 때 목소리가 제일 큰 멤버 유정 씨.
네.
아니, 목소리가 얼마나 크길래 그래요?
저희가 회사에서 제발 조용히 좀 해달라고 할 정도로.
아, 조용히 얘기하는데도?
근데 저는 그냥 얘기하는데 항상 딱 목소리 들으면 아, 또 유정이 시작됐다 맨날 이러시더라고요.
아, 근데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는데 아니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한국말 배우기 너무 어려웠대요.
일본말 되게 잘하겠네요, 그러면.
많이 까먹어가지고 제가 8살 때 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그 당시에는 한국말 아예 못하는 상태로 한국을 와버려서 그때는 되게 배우기 힘들었는데 그때 제가 <laughs> 방송을 보면서 한국말을 공부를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또 가수 꿈을 키우기 시작했었거든요.
네.
누구 보면서?
저는 당연히 슈퍼주니어 선배님.
아니 근데 유정 씨가 밴드부 보컬도 했었다고.
오, 진짜?
네. 고등학교 그 동아리에서 밴드부 보컬로 해가지고
살짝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와!
잠시 길을 잃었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여기까지.
아, 좋네. 자, 라디오에서 들려줄 노래를 연습했다는 문희 씨.
네, 안녕하세요, 문희입니다.
시간 관계상 짧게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이히히라는 포인트가 있는데
네. 다 같이 네.
예. 전화기 너머로 내 이름 딱 부를 때 커플들 사이로 혼자만 딱 걸음 걸을 때 혼자 네 생각에 이히히 나도 모르게 웃고 이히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안 해요?
예.
너무 재밌어요.
네. 멤버들이 저희 전설 멤버들이 그 파트를 제일 좋아해요.
네.
자, 시간이 계속 가고 있고요.
네.
바로 마이비의 건전지죠?
네, 지원 씨. 아니 멤버들이 지치면 특유의 기합으로 힘을 준다고.
네,
어떻게 해요?
완전 신나요.
어떻게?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 수 없어요.
네, 저희도 알 수 없어요.
아, 무슨 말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해 주세요.
네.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열심히 하자. 이렇게 이런 말을 제가 이제
빠이따이로.
네.
빠이따이.
네, 이상한 이런 저희만의 언어로.
아.
의미를 담아서.
정말 특이하네요.
예, 하지 마요. 근데 자신 있는 부위가 복근이라고.
오.
Stop.
Stop.
자,
벌써?
맞는 것 같아.
6분 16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선곡권은 마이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